그 사월 이십오일 날 대구 S급, 대구 주식 강연에 오셨던 S급 멤버분들에게 공지를 할 테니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. 아, 내가 제자하고 이야기해보니 지금 상황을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똑바로 파악을 해갖고 여기에 대한 의견을 카톡에다가 좀 올려주시기 바래요. 잘 들어봐래. 아, 지금 턴이 그 단기 신호를 지금 말씀을 드렸던 거고, 이전에, 이전까지 과정이 그래. 단기 신호를 말씀을 드렸고, 단기 신호를 그 뭐 이만 뭐 사천인가 이래 받고 까기 싫다가 턴이 기본 입장이라는 거지. 어, 그리고 특히 단기 신호의 디테일한 지점들을 말을 하기 싫은 거야. 그래서 S급이라는 거를 만들고 싶었고, S급에서 이 단기 신호들을 이야기를 드리고, 종목에 대한 단기 신호도 이야기를 드리고, 또 다양한 내 맘대로 이야기들을 다 하고 싶어서 비율이나 매수 비율, 자 지금은 비율이 해야 됩니다. 이제 한번 사보세요. 또 턴의 그 추를 좀 더 이렇게 읽어, 지금 추가 요 정도 어떤 가-, 가격대에 왔으니까 매수 비율은 얼마로 하시고, 아, 목표가는 이래 만드는 게 지금 맞고, 지금은 가격이 여와가 있으니까 매수율을 얼마로 올리세요. 올인을 할 때는 아닌데요. 자, 이래 이래 됐는데 이제 올인할 때입니다. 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S급에서 하고 싶었는 거야. 그런데 이런 동영상들을 A급에는 올리기가 싫어. 싫다잖아. <laughs> 어, 그래서 S급을 만들었는데, 이어서 이제 그 S급의 그 가격을, 아, 아무나 볼 수 있는 가격으로 하고 싶지가 않아. 이게 일 번이야. 알아듣겠죠? 근데 이 번은 뭐가 하면, 대구 주식 강연에 오셨는 분들은 좀 싸게 하고 싶어. 이게 두 번째 이슈거든. 그래서 최소한 이분들 가격에 세 배, 두 배에서 열 배 차이가 나도록 S급을 만들고 싶었던 거야. 이까지 알아들었죠? <laughs> 그 다음에 그래 되는데, 그래 이제 S급에 그 이제 그 뭐고 대구 주식 강연에 오신 분들이 있단 말이라. 주식 강연에 오신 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예를 하나 들어보자. 그 얼마의 비용을 내, A라는 비용을 냈는데, 비용을 냈다 치자. S라는 비용을 냈는데 이걸 보, 보는 거 하고 그냥 이, 거기 S급이라 만들어 놓으면 아무나 그 들어올 수 있어. 돈을 내면은. 알아듣겠나? 그래 이분들에게는 S급 비용을, 비용을 네 배를 받고 싶은데, 턴이 그 전에 뭘 해놓고 하면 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초대를 해갖고 관리자 권한이나 그런 걸 다 줄락 했어서, 그래 하면 이 S급을 볼 수 있는 거로 설명은 그래 돼 있단 말이다. 그러니까네 그러면 이제 뭐고 A급 비용만 뭐 비용을 싸게 내고도 이래 할 수 있잖아. 근데 그래 안 되더라는 거지, 일 번.
그게 지금 안 돼, 지금. 여기서 길이 의에 분석하면 한 세 가지 길이 지금 발생을 해. 어떻게 하노 하면, 첫 번째는 그냥 S급을 만들어 보는 거라. 만들어 보면 지금 어디 되노 하면 맹 네, 세 배에서 네 배 비용으로 만들어야 돼. 여러분들도 그자 여기에 다 그냥 가입을 하는 길이 하나 있어. 이까 알아듣겠나? <laughs> 그러면 턴이 약속 위반을 하는 거야. 원래 싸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그럼 못하게 되잖아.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하고, 이게 일 번 아니야. 이 번 안은 뭐가 하면, 아, 비공개 동영상을 만들어 갖고 그 뭐가 여러분들에게 올릴 거가 있어. 올리면 돼. 그래가 S급 분들이 여기, 그래 S급을 안 만드는 거지. 이 번은 비공개 동영상을 통해서 턴이 S급을 운영을 하면 돼. 여기에 문제가 두 가지가 노출이 된단 말이야. 첫 번째는 뭐가 하면, 어, 일단 털이 약간 번거로운 지점도 있어. 그렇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걸 내가 감내하려 그래. 그런데 두 번째 문제가 벌어져. 이 댓글이 안 달려. 태연님이 말씀하시기를 보니까 댓글 안 달린대. 그 댓글이 안 달리면 어디 되노 하면 비공개 동영상에 대해서 질문들을 막 하게 되는 공간이 없어. 그 내가 이제 그 뭐고 질문을 받아갖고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지금 진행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. 이까지 알아듣겠나? 그 터는 지금 이 뭐고 동영상을 올리가 그, 그게 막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자, 여기서는 비율을 이마에 그까지 살아, 여기서는 자 정지해라, 이런 이야기들을 막 하고 싶거든. 이까지 알아듣겠잖아. 그런데 그러다도 그래도 의문사항이 여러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. 그러면 댓글을 달아야 되는데, 그럼 내가 대답을 해주면은 서로 쌍방향이 되잖아. 그게 지금 안 돼. 이까지 알아듣겠나? 이까지 이해되잖아. 그러면은 그 뭐고 지금 저게 안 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, 자, 옳게 하시는 분은 따라올 것이고 잘 못 알아듣는 분은 못 따라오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벌어질 게 뻔해. 몇 명은 되고 몇 명은 안 된단 말이다. 그러니까 잘 못하는 경우가 일어날 거야. 나는 이 비공개 동영상에서 내 최선을 올려놨는데 여러분들은 그걸 보고 못 따라오는 수가 지금 일어날 거야. 못 알아들어 버리면. 그리고 세 번째 안은 뭐가 하면 S급을 만드는데 이거는 이제 굉장히 생뚱맞은 건데 금액을 뭐 한 육만 원이나 이래 만들어가 이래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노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메리트는 없, 뭐 하여튼 간에 이건 나중에 카톡방에서 이야기해봐. 육만 원이나 메리, 만들었다 치자. 그럼 여러분들도 이거 다 가입을 해야 돼. 그, 이까지 되잖아. 그럼, 그런데 이래 되면 어디 되노 가마 여기에 가입하는 일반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봐. <laughs> 그러면 터는 여기서 그 뭐고 막 그 육만 원 받고 지금 대구 주식 강연에 와시는 분들에게 노출하려고 했던 데이터만큼 노출할 수는 없어. 그러면 여기에서 그 까는 데이터들은 조금 있잖아. 비공개 동영상보다 해서 깔 수 있는 것보다는 좀 비법들이 약하겠지. 아주 뛰어난 것보다는 덜 뛰어나게 되고, 덜 뛰어나다는 거 알아듣겠나? 그 다음에 지금 현재 A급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이야기를 하는 그거에 불과한 지점들이 발생하게 될 거야. 그래서 내 말 다 알아들었잖아. 그래서 여러분들 턴이 지금 S급을 <laughs> 어, 처음 뭐고 세 배, 네 배로 해갖고 막 만들어버리면, 그러고 여러분들 보고 다 가입을 하라 하면 턴이 약속 위반이 돼. 턴은 여러분들한테 돈을 많이 받고 싶지 않았거든. 대구 오신 분들은 알아듣겠나? 약속 위반이 되고, 비공개를 하게 되면 이 댓글을 들면서 서로 좀 번거로운 지점 하나고 대, 서로 교류를 할 붙어. 그러면 될 사람은 되고 안 될 사람은 안 될 거야. 무슨 이야기가 하니까 지금 현재 A급 멤버의 수준에서도 그 태연님이나 이런 분들은 돈 벌거든. 근데 지금 대구 왔던 분들 중에서 내가 밥숟가락으로 떠미기 줘야 될 것 같은 분들도 몇 분 있어. 떠미기 주고 싶은데 떠미기 주고 싶다니까. 근데 비공개를 하게 되면 댓글에 대한 어떤 그 뭐 잘 되는지 모르는지를 몰라 모르게 돼. 어 그러면 또 누군가 칼까이가 댓글은 뭐 A급 동영상이나 뭐 딴 데 다 껴 이래 되면 문제가 어떻게 일어나노 하면 <laughs> 왜 일어나는지 아나. 그 댓글만 보고도 매매 기법을 알아차릴 수 있어. 주식 선수들은 그렇거든. 여러분들 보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. 예를 들면 어제 내가 그 로켓 이야기만 했는데도 승현님, 아니지, 저 태연님은 벌써 알아듣고 있어. 그런 분들이 태연님 보고 말하는 게 아니고 그 멤버에 가입 안 했는 분들도 알아차릴 수 있는 거라. 그렇게 하기가 턴이 싫단 말이다. 그리고 주식을 좀 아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턴의 기법을 금방 알아내 볼 수 있어. 초보가 아니고. 그런 식으로 주식의 비법을 까고 싶다, 안 까고 싶다? 안 까고 싶어. 그래서 비공개로 하게 되면 댓글을 달 데가 없을 거라 하는 거. 그러면 이제 물을 데도 없다라는 이런 문제가 벌어지게 되겠지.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질문에 답도 못하고, 맞자? 뭐 해야 되노 이거를. 이런 부분들. 그럼 뭐 카톡방에 일일이 계속, 그럼 우리 제자가 죽어. 이거에 대해서 고민이 돼. 이해되나? 이것도 심각한 거야. 그리고 세 번째가 S급이 아니고 S 마이너스급이겠지. 이걸 만들 수 있어. 그러면은 의대놓고 하면 한, 한 육만 원 받고 <laughs> 어 역시 이런 거야. A급과 기존에 만들 S급보다가 좀 낮차가 S 마이너스급을 하나 만들어가 내가 동영상을 덜 까고, 그러니까 난이도를 좀 줄이는 거지. 많은 기법들이 아니고 덜 많은 기법을 이야기하고, A보다는 좀 더 기법, S보다는 모난 기법들을 이야기하면서, 그러나 이 대화 여기서 내가 답은 대구 그 주식 강연의 수준에서만큼 대구 주식 강연은 S급을 가정을 하고 했던 강연이기 때문에 그 정도 난이도에서 그 뭐냐 저거는 못해. 그러니까 막 퍼, 퍼줄 수는 없어. 퍼준다는 표현은 못하면 그 정도 난이도의 대화를 하기는 좀 어려운 지점이 있어. 그리 덜 좋은 거지. 그런 기법을 까는 거고, 여는 덜 덜, 그러니까 여는 여를 최고 좋다면 여는 요거보다 좀 덜 좋고 요거보다 좀 덜 좋은 그런 걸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막 육만 원에 하든지. 이까 있잖아. 지금 내가 기존 S급은 십이만 원을 책정했거든. 여러분들 보고 십만 원 내고 S급이 들어오란 말은 아니야. 아시겠죠? 이걸 좀 잘 평가를 해갖고 내 말을 좀 알아듣고 이에 대한 의견들을 카톡방에 한번 올려봐라. 턴도 지금 잘 모르겠어. 뭐 해야 될지 잘 모르, 다 지금 문제점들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 S 다시 등급을 만드는, S 마이너스 등급을 만드는 것도 그래 되면 대구 주식 강연에서 말씀드렸던 만큼의 그 뭐냐 그걸 못해. 저 뭐냐 어, 저거 뭐고 그 정도 난이도의 좋은 것들을 말을 못해. 그렇다고 여러분들 보고 뭐 제가 십이만 원 이래 책정해 놨던 그거는 원래 이 상황을 예측을 못했어. 그리고 태연님한테 물어 그 정도는 해야 안 되겠습니까? 이케가 그냥 그래 만들어 봤던 거야. <laughs> 여러분들 보고 내라 카드라고 만들었던 게 아니고 다 알아들었지. 좀 알아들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카톡방에다가 이, 이 대화들을 여러분들이 좀 나눠봐. 이건 여러분들 지금 돈 버는 부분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어. 그걸 까먹지 마라. 내가 이거를 이 등급을 올려가 이야기할수록 돈 벌 확률이 높아져. 알아들었나? 그런데 그런 것들을 아무나 듣게 하고 싶지 않은 턴이라 이 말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관련성이 아주 디렉트야. 그래서 어 좀 이 뭐고 이 생각을 오늘 내일 이래 해보고 토요일 일요일 날 무슨 대화를 한번 나눠봐. 카톡방에서 뭐를 결정해라는 게 아니고 나도 결정을 못 하겠는데 <laughs> 마음을 이야기했으니까 잘 한번 생각해보고 고민들 여러 가지를 한번 해봐. 턴도 계속 생각 중이야. 근데 답이 없어 지금. 알겠습니까? 비공개는 비공개는 지금 댓글이 안 달려. 댓글이 안 달리면 이거에 대한 어떤 설명들에 대한 질문도 받고 답을 해야 되는 게 분명하거든. 답 동영상을 또 올리시고 싶거든. 그러면 S급 분들은 점점 실력이 나아질 거거든. 극하다가 이 차 주식 강연 있으면 와갖고 좀 더 더 나아져 보겠지. 이 차 주식 강연에. 그러면 레벨이 바바박 올라갈 거야, 이가. 그럼 돈을 바바박 벌 거야, 이가. 이게 목적인데, 아, 계속 장애물이 생기겠어. 잘 생각해봐. 연구해보고 참고해. 끝. 좀 연구해래. 왜 연구해라 하노 하면 여러분들 인생하고 관계가 있단 말이다. 돈 버는 길을 이야기하는데 턴 혼자만 고민하면 안 되지. 지금 문제가 일어나가. 그리고 카페를 만들 생각을 해보니까 아, 너무 번거로워. 아, 그까지 감당 못 할 것 같아. 알아들었나? 그래서 지금 오도 가도 뭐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고민을 한번 해봐. 참고해. 끝.